내 이름은 후쿠다 시게루, 서른두 살 회사원이다. 오늘은 나랑 상사 사이에서 일어난 싸움에 대해 얘기할까 한다. 우선 내 소개를 하자면 아까 말했듯이 회사원이고 지금 다니는 곳은 대기업 자회사다. 그룹 자체는 크지만 회사는 중소기업 규모다. 거기서 오 년 전에 지금 아내인 케이코와 만났다. 세 살 연하고 친구 소개로 만났다. 케이코는 대학생 때 미인대회에 나갈 정도로 아주 예뻤다. 당연히 남자들한테도 인기가 많아서. 케이코 씨, 이번 일요일 식사라도 어때요? 아, 죄송해요. 그날은 선약에 있거든요. 그렇군요. 그래서 이렇게 거절당하는 경우도 종종 있었다. 하지만 케이코한테 연락이 오기도 했다. 시게루 씨, 저번에 식사 제의 거절해서 죄송해요. 아니요, 케이코 씨 인기 많잖아요. 신경 쓰지 마세요. 그럼 이번 일요일은 괜찮으세요? 괜찮긴 한데. 다행이다. 저번에 못했던 식사 이번 주말에 같이 해요. 좋아요. 근데 저라도 괜찮으세요? 그럼요. 당연하죠. 감사해요. 제가 좋은 가게 알아볼게요. 고마워요. 케이코가 먼저 데이트 신청을 한 것이었다. 실은 결혼한 뒤에 알게 된 건데 케이코도 계속 나를 좋아했다고 한다. 둘 다 영화를 좋아해서 취미가 잘 맞는 점이 마음에 들었다고 한다. 이렇게 반년이 지난 후 큰맘 먹고 케이코에게 고백했더니 기쁘게 받아주었다. 그리고 그로부터 반년 뒤, 지금으로부터 사 년 전 케이코의 임신으로 우리는 결혼했다. 순서는 반대가 됐지만 양가 부모님들도 우리의 결혼을 기뻐해 주셨다. 금방 혼인신고를 마치고 신혼생활을 시작했다. 결혼식은 딸이 더 크고 결혼 오 주년에 가족끼리 올리기로 약속했다. 그때를 위해 열심히 돈을 모았다. 그 후 무사히 딸 미사코가 태어났고 지금은 네 살이 됐다. 결혼 오 주년까지는 앞으로 일 년. 예쁜 아내랑 귀여운 딸과 최고의 결혼식을 올리기 위해 매일 열심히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다른 부서에서 부장이 새로 이동해왔다. 새로 부장이 된 테라사와다. 앞으로 우리 부서 성과를 철저히 올릴 테니 다들 각오하도록. 인사부 소속이었던 부장은 근속 연수도 가장 길었지만 솔직히 평판은 최악이었다. 뭐야, 벌써 가는 거야? 할 일이 태산이야. 잔말 말고 야근해. 이 자료 오늘 내로 정리해놔. 더 못하면 야근이라도 해서 끝내라. 이런 쓸모없는 자식. 일하기 싫으면 관둬. 이렇듯 부장은 갑질 대마왕이었다. 회사도 문제시하고 있었지만 능력만큼은 좋아서 내칠 수 없는 모양이었다. 그 사람 때문에 유능한 인재가 몇이나 잃었는지 회사는 전혀 모르는 것 같다. 그렇게 끔찍한 상사가 생기고 말았다. 그리고 부장이 온 지 반년이 지났을 무렵, 어이, 너 어딨냐? 방금 집에 왔습니다. 아까 인사드리고 갔는데요? 아, 그랬지. 상사보다 먼저 가는 부하가 어딨어? 죄송합니다. 무슨 일이시죠? 모레 목요일부터 지바로 출장이다. 뭐래요? 담당자 녀석이 독감에 걸렸어. 대신 네가 가야겠어. 갑자기 그러셔도. 상사 명령을 거절하진 않겠지?
알겠습니다. 잘 부탁하네. 일방적으로 출장을 강요당했다. 뭐 독감이라면 어쩔 수 없지. 다른 직원한테 떠넘기려고 했을 때 마침 먼저 퇴근한 내가 눈에 띄었던 거겠지. 그냥 얌전히 야근이나 할걸. 모레는 안 되는데. 금요일 밤은 일을 일찍 끝내고 가족끼리 외식을 하려고 했다. 당연히 가게 예약을 취소해야 했고 아내와 딸도 기대가 많았을 텐데 너무 미안했다. 미안해. 다음에 꼭 외식하러 가자. 일 때문인데 어쩔 수 없지. 미사코도 기다릴 수 있지?
응, 아빠도 일 열심히 하는데 나도 기다릴 수 있어.
미사코 고마워. 다음 주말에 가고 싶은 곳 생각해두렴. 이해심 깊은 아내와 딸 덕에 나도 우울했던 마음이 나아졌다. 그리고 출장지에 도착한 뒤 아내에게 메시지를 보냈다. 지금 도착했어. 미사코는 잘 있어? 그럼 미사코는 벌써 잠들었어. 집은 언제쯤 와? 음, 오늘 내일 회의해보고. 근데 아마 내일 밤에는 못 가고 모레 토요일 아침에 갈 수 있을 것 같아. 아마 점심 전에는 집에 도착할 것 같아. 알았어. 기다릴게. 그래도 너무 무리하지 말고 천천히 와도 괜찮아. 당신 요즘 일 너무 많이 했잖아. 고마워. 얼른 갈게. 휴일은 케이코랑 미사코랑 같이 있고 싶거든. 딸바보라니까. 그리고 애처가지. 하지만 예정이 어긋나고 말았다. 생각보다 회의가 금방 끝난 것이었다. 이 시간이면 막차를 탈 수 있겠다 싶어서 난 서둘러 티켓을 끊고 아슬아슬하게 신칸센에 탔다. 밤 아홉 시에는 집에 도착하겠다 싶어서 마음이 들떴다. 좀 떨어져 있었다고 이렇게 아내랑 딸을 보고 싶어 하다니. 난 정말로 딸바보에 애처가구나. 자면서 신칸센을 타고 온 나는 집 근처 역에 도착한 순간 아내한테 일찍 간다고 연락하지 않은 걸 깨달았다. 그래도 이제 십 분이면 집에 도착할 테니까 따로 연락은 안 했다. 오히려 서프라이즈로 케이크를 사려고 역 근처 케이크 가게에 들러서 두 사람이 좋아하는 초콜릿 케이크를 샀다. 그리고 집에 도착했는데 인기척이 없었다. 설마 자는 건가? 싶어서 침실을 확인해보니 거기서 자는 건 미사코뿐이었다. 아내를 찾아서 집을 어슬렁거리다가 욕실에 불이 켜진 걸 발견했다. 지금 씻고 있구나 싶어서 나는 장난기가 발동해 세면대에서 옷을 벗고 욕실 문을 열며 여보, 등 밀어줄... 내 말은 도중에 멈추고 말았다. 욕조 속에는 아내뿐만 아니라 한 사람이 더 있었다. 바로 그 사람은 내 상사인 그 갑질대마왕 부장이었던 것이다. 하필 부장이 욕조에 아내랑 함께 들어가서 열정적인 키스를 하던 순간 맞닥뜨리고 말았다. 영원할 것 같은 침묵이 우리 셋 사이에서 흘렀다. 너무 놀랐던 난 한마디도 할 수 없었고 저쪽도 마찬가지였다. 결국 나는 조용히 문을 닫고 벗었던 옷을 입고 거실로 향했다. 엄청난 충격에 사고가 멈춰 그 자리에서 주저앉고 말았다.
아빠.
아, 우리 딸 일어났구나. 미안해.
아니야, 아빠 어서 와.
딸 미사코가 일어난 것이었다. 아무것도 모르는 딸은 나한테 환하게 웃어 보였다. 생각해보면 여기는 어린 아이가 있는 집이다. 딸도 있는 집에서 아내는 바람을 피운 것이다. 그러자 가슴속에서 새까만 감정이 들끓기 시작했다. 딸보다 한 발 늦은 아내가 혼란스러운 목소리로 여, 여보, 아까는... 딸을 보고 아내도 말을 잃었다. 딸은
엄마, 왜 그래?
하고 고개를 갸웃거렸다. 하지만 아내는 대답이 없었고 현관문 닫히는 소리가 났다. 부장이 도망을 간 모양이었다. 일단 미사코 재우고 올게. 자, 아빠랑 같이 가서 코하자.
엄마는 같이 앉아?
응, 엄마랑 아빠는 할 얘기가 있거든.
와, 좋겠다.
미사코도 얼른 커서 밤 늦게까지 아빠랑 수다 떨자.
응.
난 미사코가 눈치채지 않도록 최대한 평소처럼 말하며 침실로 데려갔다. 그리고 딸을 재운 뒤에 지옥의 부부회의가 시작됐다. 그럼 어디 설명을 들어볼까? 고개를 숙인 케이코는 한동안 입을 열지 않았지만 체념했는지 얘기를 시작했다. 실은 케이코는 학창시절에 호스티스 일을 잠깐 했는데 그때 손님으로 만난 사람이 테라사와 부장이었다. 돈이 많은 부장과 육체관계를 가지고 케이코는 꽤 두둑한 용돈을 받았다. 그리고 서류를 챙겨주러 케이코가 회사에 왔을 때 급한 일이 생겨 직접 만나지는 못했는데 거기서 부장과 운명의 재회를 했다고 한다. 물론 부장은 기회를 놓칠 리가 없었다. 과거를 들키기 싫으면 연락처를 내놓으라며 아내를 협박했고 강제로 불륜관계가 됐다고 한다. 그리고 오늘 밤 딸이 자면 잠깐 만나서 할 일을 다 하면 돌아가기로 했다는 거다. 불륜만으로도 용서할 수 없는데 딸도 있는 집에 남자를 들이다니 터무니없이 멍청한 아내에게 화가 나지도 않았다. 여보, 나 진짜로 그 남자한테 아무 마음도 없어. 당신한테 미움받기 싫어서 어쩔 수 없이. 너한테 어떤 과거가 있든 난 널 미워하지 않아. 나랑 만나기 전에 네가 아니라 만난 후에 너를 사랑했으니까. 그, 그, 그럼... 하지만 넌 날 믿지 않고 그 남자랑 관계를 가졌어. 심지어 딸이 자고 있는 집에 들이기까지 했지. 그 사람이 꼭 집에 오겠다고 해서. 오히려 그때 나한테 얘기를 했어야지. 만약 미사코가 일어나서 그 꼴을 봤으면 어떡하려고 그랬어? 내 말에 아내는 입을 다물었다. 미사코는 출장 간 아빠가 돌아오기만을 기다렸다. 문 열리는 소리에 미사코가 일어날 수도 있었고 실제로 우리의 기척에 미사코가 깨어나기도 했다. 자칫 잘못했으면 미사코한테 트라우마를 줄 뻔했다고. 미안해. 내 잘못이야. 앞으로는 꼭 당신한테 상의할게. 여보, 제발 용서해줘. 지금은 무슨 말을 들어도 용서가 안 돼. 우선 처가에 돌아가줘. 머리 식힌 다음에 얘기하자. 내 말에 따라 케이코는 그날 밤 짐을 싸서 미사코가 깨기 전에 집을 나갔다.
어? 엄마는?
잘 잤어, 미사코? 미안, 엄마는 외출 중이야.
응? 우리만 빼고 치사하게.
미안해. 그래도 오늘은 아빠가 휴가 냈으니까 둘이 놀러 가자.
정말 신난다.
미사코를 괴롭게 할 수는 없다. 케이코와 별거한 지 며칠 뒤 드디어 일이 벌어졌다. 시게루, 잠깐 괜찮은가? 저번에 뵀죠? 아내한테 얘기는 대충 들었습니다. 일단 부장님 얘기도 듣도록 하죠. 아이, 그냥 뭐 옛날 일이 생각나서 그만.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됐어. 미안하네. 부장님, 사모님도 계시죠? 이혼 조정 중이야. 걱정할 거 없어. 걱정 안 합니다. 어쨌든 이 일은 제대로 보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보고해도 소용없을걸? 왜죠? 일단 전화로 얘기하지. 부장은 전화로 의기양양하게 말했다. 우리 회사에는 갑질과 성희롱 등 상사에게 보복을 당한 경우 신고해서 대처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다. 하지만 그 시스템 담당 부서는 인사부였다. 즉, 테라사와 부장이 전에 있던 부서다. 지금 인사부 부장도 테라사와와 가까운 사이다. 그래서 신고를 하더라도 무마당할 게 뻔하다. 모회사에 신고해도 그닥 의미도 없을 거다. 산하그룹이라고 해도 자회사 내 문제에 관례적으로 간섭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래서 기껏해야 위자료를 청구하는 게 고작이라고 생각했겠지만 다음 주 월요일 난 회사 회의실로 한 사람과 함께 갔다. 나랑 그 사람 둘뿐이었고 그곳에 뻔뻔스럽게 불려온 건 실례합니다. 절 부르셨다던데. 부장은 회의실에 있던 사람을 보고 깜짝 놀랐다. 사, 사장님, 여긴 어떻게? 나와 함께 있었던 사람은 사장님이었다. 이 회사가 아니라 모회사인 모니로봇 상사의 사장이었다. 부장은 모회사 사장이 찾아온 이유도 모르고 왜 사장님 옆에 내가 떡하니 있는지도 몰랐을 거다. 그리고 사장님은 입을 열었다. 하필이면 내 며느리랑 바람을 피우다니. 그 한마디에 부장의 얼굴에는 핏기가 싹 가셨다. 그렇다. 난 국내에서 손꼽히는 유명한 대기업의 후계자였다. 너, 농담도. 그런 사람이 왜 우리 회사에... 의문스러울 만도 하지. 그건 제가 설명드리죠. 내가 자회사에 있는 건 아버지의 명령이었다. 우선 자회사에서 자기 힘으로 회사에 큰 이윤을 가져오라는 지시를 받았다. 아버지가 그 실적을 보고 후계에 적합하다고 판단하면 대대적으로 후계자로서 발표하겠다는 약속이었다. 부모의 후광을 받지 않고 아무도 트집 잡지 못하는 성과를 올리는 게 아버지의 바람이셨다. 그래서 나는 정체를 숨기고 이 회사에 입사했다. 지금은 아무도 내가 사장 아들인지 모른다. 그냥 바람만 피운 거였으면 아버지와 함께 부르지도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당신과 인사부의 유착관계는 그룹 차원에서도 큰 문제라고 판단했습니다. 부장이 의기양양했던 그 이후 인사부와의 유착관계, 이번 일과 똑같은 직원들의 신고를 무마한 게 한두 번이 아닐 거라고 생각한 나는 아버지께 상의해서 개혁해야 한다고 말씀드렸다. 그러자 아버지는 사장으로서 큰 문제라고 판단한 모양인지 우선 본사에서 감사를 파견할 생각이네.
결과에 따라 자네랑 현 인사부 부장은 해고될 가능성도 있으니 각오하도록. 부장은 말을 잃었고 그 자리에서 주저앉았다. 조사 결과 테라사와 부장과 현 인사부 부장, 그 외에도 관리직 몇 명이 직원들의 갑질과 성희롱 신고를 무마한 것이 밝혀졌다. 오히려 지금껏 문제가 수면 위로 떠오르지 않다니 다른 의미로 운이 좋았던 모양이다. 아버지도 사장으로서 부끄럽구나. 뿌리부터 개혁해야겠군. 하고 말씀하셨다. 물론 부장과 관계자들은 모두 해고당했다. 하지만 부장은 지금 아내와 이혼 조정 중인데 십정 팔구 원인은 부장한테 있을 테니 위자료도 청구당할 게 뻔했다. 그리고 물론 나도 위자료를 청구할 거다. 무직이 된 상태에서 위자료 지옥에서 발버둥치게 해주마. 물론 아내한테도 이혼을 요구하고 위자료도 청구했다. 참고로 양육비는 내가 거절했다. 딸이랑 다시는 만나게 하고 싶지 않아서다. 변호사를 통해서 딱 한 번 마주할 자리를 마련했는데 아내는 울면서 우리 다시 잘해보자. 미사코도 엄마가 있어야지. 앞으로 절대 당신을 배신하지 않겠다고 약속할게. 제발 날 버리지 말아줘. 울고불고 애원하기 시작했다. 물론 나도 미련이 없다면 거짓말이다. 난 진심으로 케이코를 사랑했고 케이코가 딸을 사랑한 것도 알고 있었다. 하지만 나한테 숨기고 불륜을 저지른 것, 집에 남자를 들여 육체관계를 가진 것, 이 두 가지는 부부 사이에서 절대로 용납할 수 없는 것이었다. 난 너랑 재결합할 마음 없어. 친권을 넘길 생각도 없고 몇 년이 걸려도 상관없으니 계속 싸울 거야. 내 말에 케이코는 고개를 떨어뜨렸다. 그 시점에서 케이코한테 승산은 없겠지. 주부인 케이코는 변호사를 쓸 돈도 없었다. 하지만 조정 중에 재산 분할액이 위자료 금액과 비슷해서 현재 수중에 있는 재산을 내가 갖기로 합의했다. 친권도 나한테 왔고 면회는 딸의 판단에 맡기기로 했다. 딸이 중학생이 돼서 스스로 판단할 나이가 되면 사정을 전부 설명하고 그래도 만나고 싶다면 나는 말리지 않겠다고 생각을 바꿨다. 다시는 미사코와 케이코를 만나게 하고 싶지 않았지만 미사코에게 엄마는 케이코 하나뿐이다. 그리고 아빠 혼자서는 이해하기 힘든 것들이 커가면서 늘어날 거다. 케이코는 미사코가 중학교 일 학년까지 접촉을 금지하기로 했고 만약 미사코가 만나고 싶으면 연락하기 위해 연락처도 바꾸지 않도록 약속했다. 그 후 케이코의 근황을 장인 장모님께 들었다. 이혼 후 본가로 돌아온 케이코에게 부모님은 불같이 화를 내셨다. 의절할 수도 있었지만 나중에 케이코가 미사코와 관계를 회복해 다시 손녀를 만날 수 있길 바라며 케이코를 감시하기로 하셨다. 그리고 심성이 착한 케이코는 불륜 사실을 모르는 고향에서 조용히 지낸다고 한다. 참고로 미사코는 엄마랑은 미사코가 중학교에 들어가면 만날 기회가 있을 거야.
왜 그때까지 기다려야 돼?
엄마가 큰 잘못을 저질렀거든. 할머니 할아버지 댁에서 반성하고 있어.
중학교에 들어가면 만날 수 있어?
그건 미사코가 결정하면 돼. 그때가 되면 전부 얘기해줄게. 이렇게 설명해뒀다. 미사코가 어떤 판단을 하든 아빠로서 묵묵히 지켜봐줄 거다.